삼월 마지막 주 가정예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으로 인봉에 동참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시작된 이스라엘의 회개운동의 불씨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 레위 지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그 죄악을 낱낱이 기록합니다. 출애굽 이후로부터 광야 생활 사십 년 그리고 식민지 포로 생활까지 이스라엘은 눈물로 반성문을 쓰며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문서를 작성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조상이 아닌 현재의 자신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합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언약을 맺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고백합니다. 삼십이 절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이란 표현은 독점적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만이 사용하는 하나님에 대한 강한 친밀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보다 더 명확하게 표현할 문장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입니다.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언약에 기초하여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점령하게 하시고 큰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이 신실하게 이스라엘을 대하셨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은 반복적으로 악을 행하여 스스로 멸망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다시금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려 합니다. 신앙은 현재여야 합니다. 과거의 신앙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신앙은 미래에 막연하게 경험하는 것도 아닙니다. 현재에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철저한 자기 반성과 의지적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약을 새롭게 할 때는요, 철저한 자기 반성과 의지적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반성의 첫 번째로 누가 죄를 범했는지를 기록합니다. 삼십사 절 보니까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공동체 속에 개인이 숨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지었다며 구체적인 명단을 기록합니다.
두 번째로 구체적인 죄의 모습을 기록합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서 결국 가나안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자신들의 참담한 모습을 고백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결단을 다짐합니다. 삼십팔 절 보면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은 새롭게 언약을 기록하고 다짐하여 인봉합니다. 인봉이란 서명 날인 같은 행위입니다. 엄숙한 맹세의 표현입니다. 회개는 철저한 자기 반성과 고백 그리고 의지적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씨에스 루이스는 타락한 시대에는 죄 문제를 해결하려는 진지한 몸부림이 사라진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언약의 갱신을 통한 인봉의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하나님과 친밀하고 깊은 언약관계를 누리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